지금 작업하고 있는 건 6월 패키지 마이홈이고요. 디자인 이렇게 끝나고 스케치한 다음에 일러스트 선으로 이제 다 하나씩 그려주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마우스로 도안을 다 땄는데 지금은 아이패드 연결해서 액정 타블렛처럼 노트북이랑 연결을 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패드 자체에서도 일러스트 앱이 있어서 사용을 할 수 있긴 한데 이제 앱 전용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한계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가능하면 PC랑 연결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툴만 사용할 줄 아신다면 도안 그리는 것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꼭 액정 타블렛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일반적으로 가격 저렴한 판 타블렛도 쓰시는 데는 크게 부담이 되지 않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자수할 때는 복잡한 도안을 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선만 그릴 수가 있다면 어떤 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제품이면 그리는 시간은 조금 더 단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룸 부분인데 여기는 아직 스케치해야 될 부분이 많긴 한데 일단 크게만 가이드 선 잡고 나중에 더 추가로 넣을 수 있는 도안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가이드선을 잡아주시면 방 부분도 끝났거든요. 허전한 부분은 나중에 일괄적으로 좀 추가를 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도안을 다 그려본 다음에 테스트로 인쇄를 해보고요. 그리고 와서 컬러를 넣을지 말지 정한 다음에 이제 원단을 이제 도안을 인쇄 업체에 넘겨서 샘플 인쇄를 해보고 수정할 부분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제 수를 놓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수 놓는 데까지의 기간이 좀 걸려서 중간중간 촬영을 하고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홈이 거의 다 끝났어요. 설명서도 다 작업을 했고 이제 이 설명서 안에 들어갈 영상을 좀 촬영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인 인쇄 원단이 더 도착하고 수를 놓고 설명서 작업이 끝나면 이렇게 추가로 인쇄했던 부분에 가이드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단순하게 이제 뭐 선을 수를 놔야 되는 부분들은 따로 영상이 들어가지 않지만 추가적으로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은 꼭 QR코드 넣어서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제 영상 편집한 다음에 유튜브 올려서 이제 구매자분들만 보실 수 있게 QR코드 만들고요. 이제 이렇게 끝나고 이제 인쇄 원단 도착하면 이제 패키지 포장을 시작합니다. 그럼 그 부분도 나중에 또 촬영을 해볼게요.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 아까워서 조금 버리기 그런데 어차피 이 부분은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이라 안녕할게요. 그리고 설명서에 이런 식으로 인쇄해보고 이제 교정 편집하고 삭제할 부분 삭제하고 추가할 부분 추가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나에 이제 나오면 이런 식으로 설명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제 QR코드까지 다 만들고 나면은 이제 전체 이제 인쇄를 들어가요. 그리고 인쇄 원단 올 때까지 다른 작업을 하거나 쉬거나 이러거든요. 근데 지금 작업할 게 스티치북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바로 이거 끝난 다음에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인쇄 원단이 도착을 해서 포장을 했는데 그 날짜가 좀 급해가지고 막상 포장한 영상은 따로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수량이 많아가지고 그거 빼고 이제 남은 원단만 지금 포장하는 걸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제 오버록이 다 끝나면 짜투리 이제 실은 잘라주고요. 그리고 포장 전에 돌돌이로 해서 먼지를 좀 털어주고 있어요. 이거를 안 하면 이제 혹시나 이제 붙을 먼지도 있고, 이제 제가 포장하기 전에 이제 부분도 돌돌이를 하는데 가끔 이제 고양이 털이 묻어나는 경우가 있어서 최대한 제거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맨날 패키지 가이드 영상이나 자수책에 들어갔던 영상 촬영만 해봤는데 이제 브이로그 촬영 자체가 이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한번 해보고 어떻게 촬영을 해봐야 될지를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아쉽지만 허술하기도 하고요. 지금 제가 어떤 식으로 패키지 준비를 하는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